네, 반갑습니다. 어, 비제이 아우디입니다. 그, 오늘 제가 소개하는 모드는 벤츠 레카 모드예요. 어, 그래서, 어, 미리 스크린샷을 보신 분들은, 아이고, <laughs> 몽블랑님 백 개 후원 감사합니다.
아우디 몽블랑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미리 스샷을 보신 분들은 알 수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버스 같은 거나 자동차 여러 가지들을 이제 고장난 차량을 배송을 하는 그런 컨텐츠를 오늘 영상 보여드릴 겁니다.
구독해줘요.
우리 유튜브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아프리카티비 분들은 즐겨찾기와 업버튼 추천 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디 파이님 추천 thank you.
비제이 아우디 방송은 매일 밤 아홉 시에 아프리카티비를 통해 아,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육이일육공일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놀러 오십시오. 오늘 레카 모드 한번 해볼게요. 진행을. 음.
아우디 몽블랑님 추천 thank you.
자, 우선은 모드를 카페에서 받으시고 트럭 딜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음, 트럭 딜러 들어가신 다음에 벤츠 트럭으로 들어갈게요. 아, 벤츠 트럭 들어가시면 아무 딜러가 나오거든요. 어, 딜러 방문하시고, 자, 모델 분류로 들어가시면 뒤쪽 세 번째 쪽에 이렇게 벤츠, 옛날에 제가 한 일 년 전인가요? 어, 일 년 전쯤에 요거 레카 모드를 한번 했었죠. 근데 요번에는 약간 수정을 했습니다. 어, 마력은 천 마력, 왜냐면 이제 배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천 마력 모드를, 어, 적용을 했고요. 예, 예전하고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한번 경험을 해보십시오.
코드파이님 추천 thank you.
어, 추천 감사합니다. 예전과 비슷한가요 혹시? 번호판은 부산 칠십팔에 바 구사육칠 번호판, 한국형 번호판을 장착했습니다. 옛날랑 똑같나요? 아니면은 뭐 틀린가요? 아, 요거 디자인은 주문 제작했어요. 예, 조금 이렇게 좀 날티나게 해가지고 주문 제작한 겁니다. 자, 튜닝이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우선은 마력은 뭐 천마력으로 하는 게 낫고, 아, 스킨이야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바꿀 수는 있죠. 저는 스킨 변경을 할 줄 몰라서. 와우! 야, 안에 디자인 굉장히 고급스럽네. 어? 아니, 내장재부터 시작해서 안에 뭐 우드 그레이 들어가고, 뭐 안에 굉장히 뭐 고급스럽네요. 이야, 마시바나나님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제가 못 들어가지고. 야, 이거 고급스럽네, 내장재가. 어, 뭐 타이어는 굳이 뭐 안 바꿔도 되나? 삼백십오에 칠십? 굳이 타이어 바꿔야 되나? 어, 한번 바꿔보자, 타이어. 괜히 이거 바꿨다가 이거 뭐 이상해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타이어는 좀 바꿀게요. 삼백십오에 칠십. 오케이.
미쉐린 타이어로 하라고요? 아니, 이거 레카 전용 타이어가 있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미쉐린 전용 타이어로 삼백십오에 칠십이죠? 아까 그거. 삼백십오에 칠십. 삼백십오에 칠십. 이걸로. 오케이. 어, 무슨 말이세요, 그게? 레카 모드 뭐, 어떤, 무슨 말이세요? 채팅이 조금 이상하게 나오시네. <laughs> 예, 그럼 뭐 금칙어가 있, 있나 본데. 예. 눈꽃 천사님 반갑습니다. 다른 거는 뭐, 튜닝할 게 다른 건 별로 없네요. 예, 어차피 뭐. 아, 여기 뒤에 엘이디 안 되네. 아, 여기 뒤에 엘이디 안 되네. 예, 천사님 반갑습니다. 아, 뒤에 엘이디 돼야 되는데. 어허, 엘이디 안 되는데, 이거. 음, 아, 엘이디가 안 되네. 네, 카페 업데이트 될 겁니다. 저희 네이버에서 BJ아우디 유로트럭 전문 카페로 오시면 돼요. 오! 뒤에 쌍, 라이트 괜찮네. 소리 나는지 모르겠는데, 소리는 한번 게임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음. 카페 가시면 이게 이제 유튜브 업데이트 되고 나서 카페 올라갈 겁니다. 확인들 하십시오. 사보자. 경광등 괜찮네. 근데 이게 버스가요, 자주 안 나온대요. 짐이. 그래서 잘 사주셔야 된다 그러더라고. 형 모바일은 퀵뷰 없어 쓰는데 광고 뜨네. 플레이는 광고가 안 뜨네요. 그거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퀵뷰는. 잘 찾아야 된다고? 아, 나 그, 어, 뭐야? 갑자기 휘청휘청거려. 뭐야? 잠시만요. 차가 왜 이렇게 휘청휘청거리지? 약간 차가 휘청휘청거리네? 엔진 좀 켜볼게요. 뭐야? 뭐 소리가 나다 말어. 오케이. 어, 에어는 안 달았구나. 에헤, 야, 그럼 사이렌 소리가 안 나는 거야? H. 사이렌 소리가.
칠오이 특공연대님 추천 땡큐.
네, 특공님 좀 어서 오십시오. 이거 출발을 안 해요? 에? 아, 이 사이렌 되는 거야. 아니, 저기, 여기 출발을 안 해요.
아, 뒤에 걸려있다고? 아, 아, 이거, 이거 처음 하실 때 조금 난해하겠네. 뒤에 뒤에 걸려가지고. 아, 어? 저기 이게 혹시 자유시점이 안 되나요? 자유시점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laughs> 뒤로 걸리네. 잠깐만. 에프 구. 오케이. 제가 잘 못해서. 하룽이 어서와라. 뭐, 뭔 소리야? 뭔 소리지? 뭐 소리가 난데? 오! 와, 레카 출동 모드 딱 되네. 딱 키고 그냥. 저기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죄송합니다. 오. 야, 이거 소리 제, 제대로 집어넣네. 그래. 아, 소리, <laughs> 소리 제대로 집어넣네. 자, 레카 저기, 저기 사건, 출동 사건 접수 받겠습니다. 어디서 고장났습니까? 예, 전화 주십시오. 출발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버스가 고장났다고 하는데 버스 한번 찾아볼게요. 혹시 이거 <laughs> 버스 어디서 찾는지 아시는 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을이요?
유디이육공일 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어, 네가 찾아서 갖다 주면 안 돼요? 에?
레카 운전 면허증 보여주세요. 으.
아, 면허 없어요. 레카로 무슨 면허를 운전해요. 아, 여기 있네요. 자, 우리 버스가 에버딘이랑 베를린이랑 캠브리지, 카디프 시티 여러가지 버스들이 고장난 차량이 있는데, 어, 어디로 갈까요? 음, 어, 좀 괜찮은 곳으로 가서 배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이쁜 거요? 요, 요, 요 색깔 어때요? 요 색, 색깔 좀 깜깜하게 괜찮은데 파란색이요? 예. 이걸로, 이걸로 할까요? 뭐, 이, 이 색깔 뭐 괜찮아 보이는데? 살짝살짝거리니까. 오케이, 이왕이면 프랑스 쪽으로 갈게요, 저는. 프랑스 사고 지역으로 가겠습니다. 어, 아, 이건 별로네. 프랑스 쪽이 안 나오네. 아까 그걸로 가자, 그러면. 음. 이걸로. 이거? 오케이. 리옹에서 클레몽트로, 클레몽트, 엘 와이 오 엔. 자, 리옹으로 가겠습니다. 우리 리옹에 사고가 났다고 하니까, 크락션 눌러주면서, L, L Y O N, L Y O N. 네, 점프 뛰시고 빠르게 가셔야 됩니다. 점프 뛰지 말고 갈까? 하긴 이거 배송하는데 씨발 점프 뛰는 게 이상한 거지. 인정? 인정, 노인정. 그지? 아, 버스. 아니, 이거 점프 뛰고 가면 안 되지. 이거, 이거 반칙이지. 바로 갈게요. 출동할게요. 이거. 자, 출발하겠습니다. 아, 당연하지. 이거, 이거 현실 모드인데, 이거 무슨, 여기에서 점프 뛰고 무슨 슈퍼맨이야? 가자! 가자!
자, 비켜주세요.
유아이블랙님 추천 thank you.
자, 출발합니다. 어허이. 출발하겠습니다. 야, 야, 이거 마력이 천마력 모드로 보니까, 아, 이거 굉장히 빠르네. 아, 이렇게 빨로? 예. 비키세요. 이 레카들은 이제 운전 겁나 잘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비키세요, 비켜. 어, 이거 뭐야? 아, 지금 제가 지금 레카 처음 해가지고.
이비이육공일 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아, 출발합시다. 가자.
사고나면 가장 먼저 도착하는 차 레카 경찰차.
야. 야. 아, 근데 씨, 아까 전에 이거 한 바퀴 돌지 않았냐? 왜 계속 돌리는 거야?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어, 계속 이쪽으로 돌리는 것 같은데? 빨리 출동을 해야 되는데, 지금. 반대로 가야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아, 좌회전이라고? 어, 아니, 우회전이었던 것 같은데. 좌회전이라고? 큰일 났네, 이거. 아, 여기서 좌회전이구나. 아, 헷갈리게 돼 있네. 헷갈리게 돼 있네. 쏴, 쏴, 쏴! 쏴, 쏴, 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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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가자! 지금 접수 받고요. 지금 접수 받고 떠나는 길이에요. 좆됐어요, 지금. 오늘 이 택배기사분들은, 아, 택배가 아니라 트럭, 레카 기사분들은 하루에 한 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누구보다 빨리 출발해야 돼요. 예? 아시겠습니까? 예. 최대한 빨리 출발해서 사고 차량을 바로 정리해야 됩니다. 풀악셀 밟게요. 예, 기어는 십이 단계요. 풀악셀 밟겠습니다. 아, 풀악셀이에요, 풀악셀. 풀악셀 아니구나. 리옹에 레카 있지 않냐고? 아, 거기 레카 없어요. 제가 거-, 그쪽에 살았었는데요. 아, 리옹에 레카 없습니다. 오오오오오? 까불어? 야, 비켜세요. 비켜, 비켜. 원래 레카 이렇게 가는 게 맞아요. 아니, 뭐라 하는 게 아니라, 누가 레카를 정석대로 갑니까? 비키세요. 이렇게 가야죠. 이렇게. 레카를 뭐 정석대로 가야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예, 어서오세요. 비켜, 비켜. 아이, 누가 정석대로 가요. 일 분 일 초가 아쉬운데, 지금.
네. 방송 보면서 제일 재밌다고요? 죄송한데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하니까 재밌는 거지 매일 이거 하면 재밌겠습니까? 예? 어쩌다 한 번씩 이런 컨텐츠 하니까 <laughs> 재밌는 거지. 아니 뭐 매일 무슨 뭐, 아니 뭐 출장해야 돼요. 아니 뭐 가야 돼요.
유디이육공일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재밌겠습니까? 가끔 가다 원래 이런 거 <laughs> 가끔 가다 하는 겁니다.
아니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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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들이받아버리시는 미국 인출.
자, 출발할게요. 어, 아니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차 잘 나가지 천마력인데. 겁나 잘 나가지 천마력인데. 비, 알아서 비키잖아. 지금 알아, 알아서 비키잖아 지금. 자, 자, 비키세요. 오케이, 스무스하게. 아, 많이 가야 돼요 이거 조금.
유디이육공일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경찰 박아주세요.
아, 이거 경찰 박으면 안 돼요. 아무리 레카라고 해도 이 경찰 박으면 안 됩니다. 예? 아무리 레카라고 해도 경찰은 박으면 안 돼요. 야, 속도 잘 올라간다. 어? 이백까지 막 올라가 버리네. 기모띠가 안 나와서 아쉽다고요? 어, 다음번에 영상에서는 이 모드에다 기모띠 넣을게요. 그러면 아, 박으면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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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띠 하고 넣겠습니다. 별로 재미없더라고요. 근데 계속하니까. 예. 아유, 그 정도는 기본이지. 내가 지금 운전 경력만 십삼 년인데, 아유, 뭐, 이거 기본이지. 백팔십으로 가버린다, 그냥. 어. 그치? 야, 삭! 삭! 봤냐? 그래. 쭝기 목소리 가자고요. <laughs> 어우, 야, 속도 잘 나오네. 아니, 아니, 일반 트럭보다 더 안정적인데? 뒤에를 잡아줘서 그런가? 어? 어우, 어우, 씨. 봤냐? 어, 봤냐? 지금 이거? 아이씨. 아, 큰일 났네, 이거. 아이, 큰일 났네, 이거. 어이, 키보드로 안 되죠, 형님. 아이, 큰일 났네, 이거. 키보드는 절대 안 되죠, 형님. 아, 방금 전 좋았는데. 아, 마지막에 코너에서. 어.
우디이육공일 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아, 수리하면 되죠, 형님. 어. 우선은 가가지고, 도착해서 버스, 어?
데미지 사십삼 퍼센트.
케이블에 걸어놓고, 바로 수리하러 가면 되죠. 예. 아유, 십이 단 안 들어가네. 크락션 소리요? 이게 크락션이에요. 이게, 이게, 이게 크락션이에요, 이게. 예. 빠바, 빠. 이, 이, 이게 크락션이에요, 이게.
아, 예, 수작전님 어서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우디 형, 근데 데미지 많이 받으면 속도 제한이 걸립니다. 아니, 수리하면 되지.
아우디 탱구님 추천 thank you.
추천 감사합니다. 아, 수리하면 되지 뭐. 아, 근데 속도는 되게 잘 나가네. 어, 앞모습, 앞모습 보여드릴게요. 아, 속도는 되게 잘 나가네. 어? 어, 속도 되게 잘 나가네. 어, 어, 뭐야, 뭐야. 아, 야. 아, 이거, 씨. 이거 장난식으로 하면 안 되겠는데? 이거, 그, 그거 어떻게 고쳐야 돼요? 고치는 거? 슬래시, 에프아이엑스. 아, 픽스 안 되네. 자, 좀 수리 좀 하고 가겠습니다. 아, 이거 픽스가 안 되네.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픽스가 안 되네, 이거 지금. 음. 안 돼, 안 돼. 이게, 이게 멀티에서밖에 안 되고. 픽스가 안 돼요, 이거. 예. 지금 그 채팅 안 치시는 몇몇 분들, 그 배그하고 계시죠? 보니까 채팅 치는 사람만 채팅 치고 몇몇 사람들은 그냥 에이 씨발 아우디 그냥 멀티 안 하네? 그냥 다른 게임 해야지. 지금 몇몇 분들 채팅 안 치고 계시는데요. 이럴 때 눈 밖에 나는 겁니다. 예, 제 눈에 보여요. 예, 딱 한 여덟 명 정도만, 지금 시청자 육십 명인데 여덟 명만 채팅 치거든요. 제 눈에 보입니다. 예, 눈 밖에 나는 거예요. 예. 왜? 너무, 너무 소름 돋지. 순간적으로 맞춰가지고. 어, 눈 밖에 나는 거지 뭐. 어. 아, 내, 내, 내 눈이, 어, 거의 뭐, 저기, 저 궁예 수준이야. 어, 관심법으로 보면 다 보여. 궁예야, 궁예. 예, 형님, 이거 나중에 모두 올라오시면 한번 해보세요, 형님. 예. 우디 형, 이러다 일 없어지겠어요. 어, 잘리기야 더 하겠냐? 어. 아니, 뭐, 잘리기야 더 하겠냐, 레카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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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차였네, 이거. 좆될 뻔했네. 어, 씨. 아, 이거 좀 프락세 좀 조심해야겠어요, 근데. 솔직히. 예. 따라온 투수님 반갑습니다. 이거요. 아, 이거 근데 크락션 계속 누르고 있을 수 없나? 이거 귀찮은데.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누르고 있으니까 되게 귀찮은데. 혹시 이거 크락션 누가 눌러주면 안 될까요? 너무 귀찮은데, 이거. 이게 누르고 있어야 돼, 크락션을 이렇게. 예, 따라온님 어서 오십시오. 예, 누가 눌러줘라, 이거. 아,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따라온 투수님 추천 thank you.
스카치 테이프로 고정하라고요?
집에 스카치 테이프가 없어요. 운동한다 생각하고요. 눌러보세요. 아니, 운동 되겠습니까? 이래가지고. 이러면 운동 됩니까? 어어어 어어 어? 까불어? 그렇지. 봤냐? 이 밸런스 제가 지금 잡은 거예요. 그죠? 앞에서 분명히 부딪히는 상황이었는데 브레이크 강약 조절해가지고 밸런스 잡은 겁니다. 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우디 형 이걸로 서킷 돌면 어떻게 됩니까? 아, 본인이 해보세요. 예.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본인이 레카 모드 받아가지고 서킷 한번 돌아보세요. 예. 음. 내가 보기엔 그 서킷 예전에 그 서킷 영상 올라갔는데 솔직히 말해서 서킷인데 서킷이 좀 이렇게 좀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뭐라고 하지? 너무 그냥 서킷이 조금 이렇게 원래 그 레이싱 게임 같은 거 하면 좀 이렇게 커, 코너도 있고 좀 이렇게 좀 가파른 구간도 있고 막 좀 이런 기역자 구간도 있고 그렇잖아요. S자 구간도 있고. 근데 서킷이라고 하는데 그게 서킷인지 동네 조깅 나간 건지 모를 정도로 재미가 더럽게 없더라고요. 다음부터 그 모드 추천해 줄 때는 그런 거 추천하지 마세요. 재미 더럽게 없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예. 아, 레카모드 카페 올라갈 겁니다. 아, 아직 안 올라갔고요. 예, 레카모드 카페 올라갈 겁니다. 마력은 천마력 모드로 바꿨고요. 어. 아우디님 오랜만에 전에 했던 낚시게임 보고 싶습니다. 그게 뭐죠? 낚시게임이요? 야, 뭐 뒤에서 누가 박냐? 어? 아, 누가 뒤에서 자꾸 박냐? 낚시게임이 뭐예요? 낚시게임? 어? 어? 쥐가 낮아서 본다고? 낚시게임을 제가 한 적이 있습니까?
크제이치 공삼육구님 추천 thank you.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버스 고장나서 출동하는 길이에요. 버스 저 지금 수리하러 가야 돼가지고. 어. 일 년 전 강태곤 유튜브 영상입니다. 제가 낚시 영상을 찍었다고요? 기억이 안 나는데.
음. 아, 그래요? 어. 어? 야, 저, 저, 야, 앞에 람보르기니 아니야? 어? 뭐야, 이거? 야, 뭐야? 오씨. 벤틀리인가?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게? 근데 방제 보고 진짜 사고 나서 전화하시면 어떡하려고 그럽니까? 너 같은 씹선비가 있어서 비제이들이 존나게 힘든 거예요. 내가 방제에다 뭐라고 채워놨습니까? 에? 내가 뭐라고 해놨어요? 체험이라고 돼 있잖아요. 내가 뭐 전화번호를 해놨어요? 뭐를 해놨어요? 너 같은 씹선비들 때문에 있어서 비제이들이 재밌게 다양한 컨텐츠를 못 만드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냥 저 가가지고 크레이지 아케이드나 해. 어. 아, 저 장난이에요. 아, 장난으로 얘기하는 거지. 내가 뭐 진짜로 얘기하냐? 저게 바로 씹선비예요. 제가 저 사람이 저거 얘기했을 때 저도 제 장난으로 얘기했거든요. 근데 받아치는 게 장난인데요 이러잖아. 아, 다 장난이야. 어, 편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laughs> 장난이지 뭐 이게 뭐. 역으로 보내는 겁니다. 음, 아이 농담이지. 어, 준서 오랜만이네. 음, 그래. 어디 왔나? 아, 다 왔다. 형 가는데 버스 없으면 파산하실 건가요? 뭐 이거 하나 파산했다고 뭐 제가 뭐, 뭐 파산합니까? <laughs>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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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봤냐 밸런스? 봤냐? 어, 이 밸런스 조절한 겁니다.
아우디 준서님 추천 thank you.
예, 다 왔네요. 밸런스 잡은 거예요 지금 방금 전에. 아, 바-, 방금 전에 이게 휘청휘청하죠? 아니, 제가 밸런스 잡은 거예요. 그럼 이거보다 얼마나 운전을 더 잘합니까? 예. 연비요. 이거 지금 연비가 아까 보니까 십이 점 사가 나와요 지금. 예. 연비 십이 점 사요. 가테리님 어서오세요. 이 연비 십이 점 사입니다. 이거 저기 외관은 레카인데 엔진은 승용차예요. 어, 현대 거 엘피아이. 어, 엔진. <laughs> 이게 현대, 현대 엔진이거든요. 예, 승용차 엔진입니다. 예. 음, 디엘씨 이스트하고 스칸디나비 있는데요. 다른 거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그 비바 프랑스랑 그다음에 이탈리아 디엘씨가 있거든요. 음, 그거 두 가지가 있으니까 그 가격 비교해 보시고 추가 디엘씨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프랑스도 괜찮고 이탈리아 디엘씨 확장판도.